4번 오라정월. 5등급 10마리 말이 출발대 칸을 모두 채웠습니다. 출발선 정렬됐고 바로 출발합니다. 경주리 1000m 금요경마 제주의 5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출발선 안쪽에서 3번 백용영을과 인코스 2번 백용해, 1번 최고권력까지 빠른 출발, 안쪽 3마리가 앞섭니다. 선행에는 임재관 기수의 3번 백용영을이 선두에 나서면서 안쪽 2번 백용해, 바깥쪽 7번 웅진영웅이 차분하게 선입권, 인코스 1번 최고권력과 함께 2마리가 3, 4위권 다툼, 중위권 바깥쪽 6번 세련미, 인코스 4번 오라정을과 하위권의 9번, 8번, 10번 3마리가 쳐져 있습니다. 3코너 곡선을 빠져나가고 있는 안쪽 2번 백용해와 바깥쪽 3번 백용여걸 두 마리가 계속해서 선두권을 유지합니다. 3마신차 격차 벌어진 채 안쪽 1번 최고권력과 다시 한번 바깥쪽 7번 웅진영웅까지 합류하면서 7번, 6번 두 마리의 3위권 다툼, 바로 뒤편 6번 세련미가 가장 바깥쪽, 그 안쪽에서는 5번 동백천하와 인코스 4번 오라정월 계속해서 안쪽을 공략해 들어옵니다. 2번, 3번, 1번, 7번, 6번, 10번 수로 직선주 승부에 나섭니다. 안쪽 관심한 2번 백용해, 13조에 출전하는 인기마 2번 백용해와 바깥쪽 3번 백용해월이 4위권 밀려있고 다시 한번 외곽으로 7번 웅진영웅, 인코스 1번 최고권력과 팽팽합니다. 2위권에 4마리가 뭉친 가운데 선두는 2번 백용해와 문현진 기수, 바깥쪽 다시 한번 도약해 나오는 8번 청용에이스 김원건 기수가 순식간에 역전입니다. 바깥쪽 8번 청용에이스, 안쪽 2번 백용해가 2위권 밀려있고 3, 4위권에 5번, 1번 두 마리 말, 선두는 8번 청용에이스, 8번, 2번, 1번, 8번, 2번, 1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지난 경주 5등급 1000m 경주에서 양민재 기수와 4위의 성적을 기록한 바 있는 15조의 3세 암말 8번 청용에이스, 바깥쪽에서 빠르게 도약해 나오면서 순식간에 선두를 넘어섰고 짜릿한 역전승 8번 청용에이스가 선두, 2번 백용해가 안쪽에서 2위로, 3위는 1번, 5번 두 마리가 3위권 접전을 펼치면서 결승선을 먼저 통과했던 경주였습니다.